안녕하세요. 2022년 3월 20일 주일 말씀을 듣고 제가 깨달은 것. 선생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받아주신 그 말씀을 듣고 제가 깨달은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지 않는 걸까? 저희가 기도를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면 좋을 텐데 다 들어주시는데 다 들어주시지 않는 이유는 첫 번째, 때가 안 되었으니까. 딱 들어주시려고 하는 그때 전날까지 기도하다가 에이, 하나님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네요. 때가 되지 않아서. 두 번째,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기도를 했을 때 제가 너무 나를 괴롭혀요. 제 죽여주세요. <laughs> 하나님 제 괴롭혀주세요. 괴롭히는 분은 아니잖아요. 괴롭히시는 신이 아니시죠. 합당해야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만 들어주시죠. 세 번째, 이 간절함 조건을 세우는 것이 이게 독이 차야 물이 넘치잖아요. 근데 딱 넘치지 않게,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똑똑똑 문이 안 열려. 힘을 줘야 되는데 도와주세요 해야 이게 도와주죠. 힘을 강하게 쳐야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도와주시려면 도와주시든지 <laughs> 말라면 말든지 도와주세요. 그냥 한두 번 하다가 말아버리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 안 도와주시네. 정말 애가 닳도록 선생님이 정말 가르쳐 주시기를 애가 닳게 간절하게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또 하나님이 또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여러 가지 이유, 세 가지 이유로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말씀하신 것은 심정이 정답이었어요. 자, 오늘은 인생에서 최고 잘 되는 방법과 최고로 실패하는 경우, 최고 잘 되는 법, 최고로 실패하는 법 가르쳐 주셨는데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사람도요, 맺힌 심정을 풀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뭘 해달라고 하면 해주나요? 부부싸움 중에 있어요. 그런데 뭐 사달라고 막 하면 싸우는 중에 또는 심정이 맞지 않는데 뭘 자꾸 달라고 막 하면 주겠어요? 사주겠어요? 해결해 주겠어요? 하나님의 심정을 몰라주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몰라주고 구하면 심정 맺히고 답답해서 구해도 주시지 않습니다. 심정을 알아들이고 구하면 하나님과 바로 통합니다.
심정을 알아들이는 거. 자, 하나님 앞에 최고 성공하는 거, 하나님 앞에 최고의 사람은 심정을 아는 자. 하나님의 심정을 아는 자입니다. 자, 심정, 심정, 심정 이게 뭘까요? 이거 영어로도 외국어로 참 해석하기가 어떤 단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심정을 알아들이라. 심정이라는 것은 마음심, 정, 사랑에 가깝긴 한데 사랑보다 더 깊어요. 심정이란, 자, 어려운 말인데 사랑보다 더 깊은 말이라 그랬잖아요. 사람이 사랑으로는 6개월 정도 살아요. 그러다가 본성이 나오죠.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정말 사랑해서 뭐든지 다 해주는 사람이었는데 한 6개월, 1년 지나서 그 사랑 호르몬이 톡 떨어지고 나면 다른 사람이 되죠. <laughs> 그러니까 사람은, 부부는 사랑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엔 정으로 살아요. 이 정, 심정으로 살아요. 정. 정은 사랑보다도 더 깊은 게 친근감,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이나 감정과 씀씀이, 태도 이런 것들이 심정인데요. 이 심정을 알아야, 심정을 알아드려야, 심정을 풀어드려야 그제서야 기뻐하시며 말씀도 주시고 하나님 속 얘기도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심정을 알아주기를 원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과 더 깊이 깊이, 더 깊이 대화하기 위해서, 더 깊은 말을 하고 싶어서, 더 깊은 비밀을 말해주고 싶어서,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뜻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상세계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불이시라 하나님의 불이 식지 않길, 하나님의 사랑의 그 불이 식지 않길 원해서, 그래서 심정을 꼭 알아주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심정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이 돼서 정말 뜨거운 눈물을 막 강같이 흘리면서 그 다음 간구를 드리면 하나님의 마음이 풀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어서 우리의 각종 문제들을 그냥 스르르 풀어주십니다. 자, 이제 최고 잘 되는 법이 있으면 최고 못 되는 법이 있죠. 그럼 언제 심정이 제일 상할까요? 심정 몰라주면 해를 받습니다. 심정 알아들이면 우리의 모든 각종 문제를 풀어주십니다. 예를 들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부모님, 자녀, 친구, 지인들 심정 모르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속상하잖아요. 심정을 알아들였기 때문에 감춰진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던 것을 스르르르 다 말씀해 주셔서 인봉이 풀어집니다. 심정을 알아들였더니만 6,000년 하나님의 한도 다 말씀해 주셔서 풀어드릴 수 있었어요. 심정을 알아야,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룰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우리의 문제를 막 해결해달라고 막 간구를 하잖아요. 이것 좀 풀어주세요. 저것 좀 풀어주세요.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뜨거운 눈물로 심정을 알아주는 것. 알아줬느냐, 알아주지 못했느냐, 알아들이지 못했느냐. 이게 바로 문제가 해결됐냐, 해결되지 못한 이유예요. 무슨 말이냐면, 다시요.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이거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하면서 맨날 간구하잖아요. 이런 백날의 기도보다 하나님의 심정을 탁 알아들일 때, 하나님의 심정이 이거로 속상하시죠 하면서 이거를 풀어드릴 때 하나님도 우리의 문제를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번에 전해주셨어요. 와, 진짜 하나님의 심정 꼭 알아들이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어요.